네, 출석 부르겠습니다. 이동영,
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서웅, 최지원, 박희준, 고지영, 이준석, 임다닐, 김민세. 출석 안 부르신 분 없죠? 네, 수업 시작하겠습니다.
나 그 애한테 꽂혔어. 이걸로 써보려고. 들어봐. 거기는 비가 없어.
왜?
몰라? 그냥, 그냥 언제부턴가 비가 안 와. 꽤 오래됐고. 근데 우산을 쓴 여자애가 돌아다니기 시작해. 우산은 노란색이고. 누구는 그 애를 보고, 누구는 못 봐.
음, 왜?
누구는 바쁘고 누구는 안 바쁘니까.
다녀왔습니다.
어, 왔어?
유빈이가 또 책 줬다.
아, 정말?
응, 이거 봐봐. 노아의 방주. 노아야, 너는 잣나무로 큰 배를 만들어라. 엄마, 근데 비가 뭐야?
비. 음, 하늘에서 물이 떨어지는 거야.
하늘에서 물이 왜 떨어져?
어, 얼마 전까지는 지금처럼 나라에서 물을 나눠주는 게 아니라 하늘에서 물이 떨어졌어. 그걸로 농사도 짓고 강에 쓰레기도 치웠어. 받아서 마시기도 하고.
음.
그럼 그 아줌마랑 애기가 주인공인 거야?
주인공은 없어. 그냥 다 거기서 거긴 사람들이야.
민준 나와. 밥 먹자.
요즘 왜 그렇게 늦잠을 자?
그냥 뭐 할 것도 없어서.
들어와요.
안녕하세요.
아, 안녕.
어? 다쳤어?
아, 네. 컵라면 먹는다고 물 끓이다 엎었어요.
이그.
아, 오르막이 너무 심해.
아, 힘드셨죠? 네, 감사합니다.
그래서 비는 무슨 상관인데?
비가 안 오는 세상에 비가 와. 비가 안 오는 세상에 비가 오는데, 근데 그냥 비는 아니야.
팀장님, 육십팔 번도 실패입니다. 뭐가 문제인지 모르겠어요.
박사님, 박사님 이것 좀 보세요. 됐어요.
아, 근데 이 비가 온다는 것도 누구는 알고 누구는 몰라.
누군 바쁘고 누군 안 바쁘니까?
응.
네, 아빠. 면담 중이었어요. 음, 그니까. 아버지 학부 졸업 논문까지 찾아 읽으셨대잖아요. 음, 다음에 꼭 얼굴 한번 뵙재요. 음, 알았어요. 네. 자기, 오늘 또 서재 들어왔었어?
아, 어, 미안. 청소 좀 한다고.
몇 번을 말해. 서재는 건드리지 말랬잖아. 자료 섞이면 안 된다니까.
미안. 와서 밥 먹어, 여보.
선배는 따뜻한 거죠?
어, thank you.
미지근한 건 없나?
뭐?
왜 차갑고 뜨거운 건 팔면서 중간은 없는 거야?
뭐라는 거야? 잘 시켜 먹든가.
안 그래?
저.
어서 오세요.
음, 음.
아, 뭐 하시는?
그만 자고 공부 좀 하라고.
그렇게 비가 오고 비를 맞은 남자애는 길에서 죽을 거야. 음, 아줌마는 그 어린애만 데리고 노란 우산을 따라갈 거고 남편은 집에 남아서 죽을 거야. 집집마다 비랑 똑같은 성분이 수도관을 통해서 흘러갈 거거든. 아, 그리고 중간에 낀 걔는 저기요. 저, 거기 아무도 없어요?
전 남편도 두고 왔어요. 남편 고졸이거든요.
저기요. 저기요. 저 여기 사람 있어요. 저 여기 문 좀 열어주세요.
그래도 머릿수 줄면 이제 좀 살만하겠네.
근데 좀 극단적이지 않아요?
에이, 열등한 것들이 도태되는 건 당연한 이치죠.
저기요. 저 여기 문 좀 열어주세요. 열등이고 뭐고 다 모르겠고 그냥 문 좀 열... 별론데.